농현입니다. 자, 한번 봅시다. 하우스 크죠? 하우스 크고. 2, 4, 5, 6, 7, 8. 무엇이 오늘은 세리면 다 10개네요. 인가루님이 줄기를 안 탔네. 세리면 다 10개야 넘어. 자, 이 농가가 살짝 좀 시들했었어요. 시들했었는데, 자, 그래도 새순은 그럭저럭 이제 견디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어휴, 최대한 저런 건 적가 좀 해주세요. 적가를 해야지 그 다음이 이뻐지는 거니까. 자, 3, 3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그래도 많다. 많아. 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 들어요? 벌을 한번 막으세요. 벌이 들어오면 안 돼요. 여기서 가위질하면서 순이 좀 올라와야 돼요. 자, 이제는 좀 나온다. 순이 좀 올라와야, 자, 열매 품질이 좋아집니다. 품질이. 열매 신초 이 두 가지만 보세요. 딴 건 다 보지 말고. 지금 꽃이 중요한 게 아니야. 따낼 거, 그리고 달리는 거. 달리는 게 멈춰야 돼. 그래야지 이게 살아요. 계속 달리면 신초가 못 견뎌요. 자, 이해가 되죠? 열매는 곧 뿌리다. 그런 마인드를 가지세요. 얼마나 힘들겠어. 자식이 많은 가장은 그러다 또 외벌이면, 근데 맞벌이도 힘들어. 자, 애들을 누군가 케어를 해줘야 되니까. 자, 그런 생각을 항상 하세요. 일단 쓰다. 자, 한 동 더 봅시다. 입구는 당연히 이 온도 증가폭 때문에 좀 나아요. 입구는. 자, 어이구, 그래도 많이 달렸다. <laughs> 다들 기술자야. 근데 이런 분들은 2, 3월 달에 많이 땄어요. 이분들이 지금만 많이 따는 게 아니에요. 이미 2, 3월도 좀 땄어. 자, 신초 한번 보자. 신초, 신초. 지기 신초네. 니는 좀 굵어졌네. 따요, 빨리. 따야 해결돼요. 어휴, 야, 좀 나오네. 자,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시겠죠? 신초가 곧 미래입니다. 신초가 멈추면 미래가 끝나는 겁니다. 자, 빨리 깨우려면 저런 거 다 따요.
엄지는 좀 낫다. 엄지는 뿌리 측면이 좀 다르겠죠. 양지가 더 그럴 거고. 자, 보는 눈을 키우세요. 자, 어때요? 볼만해요? 하나, 둘, 셋. 세 군데 네 군데 보여드렸구나. 네 군데 작황이 어때요? 수량 측면은 지금 다 많이 달립니다. 막 달려. 근데 여전히 시오스 꽃이 없습니다. 안 달려요. 이런 농가도 있어요. 왜? 왜? 무엇이 그토록 다를까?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생각하세요. 그래서 농연은 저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, 자, 저와 인연이 된 사람들한테 평균 이상 먹고 쓰고 저축, 거기까지 많이 생각을 해요. 성주 참외 이 부분만큼은 농현비료가 탑이다. 농현비료가 정말 인간적이다. 얘는 진짜 사람 됐다. 이런 느낌을 계속 만들 겁니다. 자, 이상합시다. 저는 이게 좋아요. 그냥 보고 그냥 이거면은 충분히 평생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판매하고 수금하고 이런 수금에 대한 생각이 좀 편안해졌으면 좋겠어. 자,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길 바래요. 그런 하나의 방향성을 더 제시하고 싶어요. 자, 이상입니다. 파이팅 하십시오. 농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욕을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이게 일상이니까 그러려니 해야죠. 자, 누가 그러죠? 욕 많이 먹으면 오래 산다고. 흘러갑니다. 어떤 유튜브를 찍어야 될까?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야 될까? 자, 그 모든 걸 떠나서 내 생계를 먼저 봐야 되겠죠? 내 생계를. 자, 가장으로서, 부모로서, 자식으로서 제 생계를 먼저 생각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도와달라고 하는 겁니다. 근데 <laughs> 장사 안 되냐? <laughs> 뭐 사람을 불편하게 하냐? <laughs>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던데 미안해요. 죄송해요. 제가 먹고 살아야 뭐 컨텐츠를 하든 유튜브를 하든 뭘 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서슴없이 얘기하는 겁니다. 좀 도와달라고. 그 다음 얼추 제가 흘러갈 수 있다면 저는 타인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유튜브를 찍어보고 싶어요. 그런 방향성을 계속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.
근데 엄청 많이 달렸다. 가만히 보면서 숫자를 세리고 있었는데 무엇이 막 신나게 달리네요. 숨만 나가면 참외가 뽀득뽀득 달리겠다. 8m인데 8m 하우스에 이렇게 많이 달려도 되나? 어이구, 보통 품질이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고. 그죠? 자, 뭐 결과적으로 보는 것만큼 많은 깨우침 해야 되나? 나를 생각하게 하는 게 없다. 보고 듣고, 이게 아마 가장 나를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자, 뭐 누가 카더라, 생활, 그리 매일매일 올리는 유튜버, 이게 참 어렵다고. 당연하지, 이게 얼마나 힘든 건데, 매일매일 하는데. 자, 이것만큼 좋은 유튜버가 없다고. 동시간대 다른 농가의 작황은 어떨까? 왜 그 농가는 그렇게 열매가 많이 달리고 꽃이 계속 오고 순이 좋을까? 왜? 나는 왜 열매가 없고 꽃도 없고 순이 안 좋을까? 왜? 이것만 해도 나를 생각하게 하잖아요. 왜? 왜? 응? 왜? 나의 다른 이름, 열매, 이 브랜드. 응? 어차피 장사잖아. 응? 그러면 자기만의 브랜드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응? 어떻게 하면 나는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 수 있을까? 오케이? 이거 왜 많이 달리노? 응. 그런 생각을 해보세요. 응. 어이구, 몽땅. 저에게 구독자, 저에게 조회수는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. 저는 제 고객이 150에서 200명 있어요. 응. 이분들이 저를 폭발적으로 도와주고 계시고, 자, 여기서 100분만 더 도움을 받으면 제가 원하는 단계까지 올라가는 거니까, 그래서 도와달라는 겁니다. 이상입니다.